자, 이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상근 밑에 이제 힙 외전 근육이 있죠. 힙 외전 근육이 이제 있게 되는데, 그 사이로 윗쌍둥이 근 사이로 힙 외전 근육이 이제 이상근 밑에 윗쌍둥이라고 있는데, 요 사이로 이제 신경이 빠져나옵니다. 예. 굵은 신경은 이제 좌골신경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 같은 루트로 빠져나와서 주행도 좀 비슷하게 합니다. 예. 후대퇴피, 후대퇴, 대퇴 피부신경, 피신경이 같이 따라 나옵니다. 좌골신경은 이제 발바닥까지 가요. 발바닥까지. 예. 그래서 경골신경으로 바뀌면서, 예, 발까지 갑니다. 근데 이제 이 대퇴는 말 그대로 대퇴 아니에요, 그렇죠? 예, 대퇴에서 끝나는 거예요. 이게 무릎에서. 그러니까 그 오금에서 끝납니다. 오금 전에서. 예, 그래서 좀 비슷하게 이제 구겨져서 내려올 때, 예, 이제 여기가 눌리게 되면, 허벅다리 뒤로 엉덩이 뒤로 감각이 없어요. 예, 근데 여기까지는 좌골신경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이 좌골신경이 눌린 건지, 예, 후대퇴피 신경이 눌린지 잘 모르죠. 근데 일반인들은 이제 좌골신경에 대해서 많이 들었어요. 알지 못해도. 그럼 후대퇴피 신경은 잘 모릅니다. 이걸 좌골신경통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그렇다면은 이 신경의 전이가 종아리서부터 이렇게 뭐 아니면 이게 하지 쪽으로 같이 나타나느냐, 띠를 이루면서 이렇게 나타나느냐 물어봤을 때, 그렇다 그러면 좌골신경이 맞은 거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후대퇴피 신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론상 그런 거 실제로는 후대퇴피하고 좌골이 같이 가기 때문에 같이 눌릴 개연성은 충분하죠. 예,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풀다 보면, 예, 풀리게 되고 이제 그렇다는 거죠. 예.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포착이 일어나는 데가, 예, 어디냐면은 바로 이상근 밑에서 하는데, 이상근이 단축이 돼서 그러는 것보다도 이렇게 대둔근에 의해서 이렇게 눌립니다. 대둔근에 의해서. 예. 요게 이제 이렇게 대둔근이 이렇게 생겼는데, 예. 바로, 네, 이렇게 힙 외전 근육 6개, 그걸 일부를 밟고 지나가요. 예. 여기 이제 팬티 입으면 팬티 자국이 나는 부위다. 그래서 팬티 라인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대둔근의 압박으로 인해 가지고 힙 외전 근육이 괴사가 일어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 괴사가 힙 외전 근육 6개가 괴사가 일어나는데 그 중에 이제 요 바깥쪽이잖아요. 근육 바깥쪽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후대퇴비 신경이 포착이 된다는 겁니다. 이 안쪽에서 눌렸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좌골신경이 눌렸다고 평가를 하는데 얘는 그래도 바깥쪽에서 눌리죠. 팬티 라인에서 대둔근하고 힙 외전 근육 사이로. 그래서 이 차이도 크지는 않습니다. 이게 좌골신경이나 후대퇴피 신경이 눌리는 건 좀 비슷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있다면은 우리가 제일 알 수 있는 게 여기죠. 허벅다리 뒤까지, 오금 전까지. 그 다음에 이제 요 음부 쪽으로도 이제 이렇게 요 가지가 같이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음부 쪽으로도 남성은 이제 그 음순이라고 그러고, 음경이라고 그러고, 여성은 이제 음순이라고 하는 데인데 거기에 감각도 같이 지배를 합니다. 미세하지만 근데 이걸 잘 몰라요. 말이 그렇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남자는 그 남자고 여자는 그 음순, 음경 이쪽으로 이제 감각도 같이 나니까 그것도 같이 한번 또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잘 모릅니다. 아무튼 간에 예민한 사람은 이쪽으로 이렇게 감각이 좀 없는 듯한 느낌이 나타나고 한다는 거예요. 이때 이제 이 후 대퇴피 신경을 풀려면 이상근 이하, 그래서 이제 좌골신경을 풀듯이 풀어도 되지만 이 팬티 라인에 좀 포커스를 맞출 필요는 있어요. 얘가 피부 신경이니까 이게 첨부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첨부로. 그러니까 올라오면서 눌리는 거예요. 심부에서 눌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위쪽으로만 당기잖아요. 피부 쪽으로만. 그러니까 팬티 라인에서 눌릴 가능성이 더 많으니까 여기 둔하선이 되잖아요. 둔하선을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둔하선 바로 위가 이상근이 있는데요. 소위 말해서 여러분 이제 환도라고 하는, 환도혈이 있고 그런다 그러는데 이게 위치가 좀 다릅니다. 둔하선 부위에 포커스를 두느냐 아니면 그 위에 환도에 두느냐에 따라서 약간 마사지 방법이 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허벅다리 뒤에 감각이 없으면서 여기에 그 음경이나 음순 쪽으로도 감각이 없다. 요걸 좀 잘 찾아낼 필요가 있고요. 여기가 길지 않다면, 뿌리가 길지 않다면, 무조건 팬티 라인에서 눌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